왔구나, 슬비야. 잘 쉬다 왔니?
네, 임무에 나설 준비는 됐어요.
다행이구나. 마침 탐색 작업도 끝났으니 바로 브리핑을 시작할게. 우리의 목표는 고성 내부로 진입할 경로를 확보하는 거야. 그러니 우선 고성 근처를 정찰해줬으면 해. 정찰이 목적이니만큼 차원종은 쓰러뜨려도 괜찮지만 위상 능력자를 만난다면 조심해줬으면 좋겠어.
혹시 이곳에 주둔하고 있는 사냥 터지기 팀과 싸우게 될 수도 있나요?
아직은 몰라. 그들이 정말로 총장의 명령을 따르는 상태인지도 확실하지 않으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그들과 힘을 합쳐 총장을 물리칠 수도 있을 거야. 내 말 무슨 뜻인지 알겠니?
네, 이해했어요. 대화로 해결하도록 할게요.
봉쇄 지역인 걸 감안해도 위상 변곡률이 아주 높게 나오고 있어. 위험한 차원종이 나올지도 모르니까 몸조심하고.
슬비야, 수고했어. 나도 아까 잠깐 나가봤는데 차원종이 엄청나게 많더라고. 여기 정말 유니온이 사용하고 있는 거 맞아? 차원종을 격퇴하는 게 유니온의 일이고 여긴 그중에서도 제일 높은 사람이 부리는 팀의 본거지라며. 그런 곳인데 차원종이 이렇게나 많이 출몰한다고?
원래 이 근방에서 자주 나왔던 게 아닐까요? 차원종 출몰 유의 지역이 따로 있잖아요.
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외진 지역이라고 해도 이 정도로 차원종이 나오는 곳이라면 위상력 억제 장치를 설치해둬야만 해. 성 안의 사람들과 시설물을 보호하려면 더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성에 가까워질수록 적이 더 많이 나온단 말이지. 뭔가 있는 게 분명해. 네 전투 데이터를 다시 확인해봤어. 성 근처로 갈수록 더 강한 차원종들이 출현했더라고. 게다가 공격이 더 체계적이고 적극적인 녀석들이었어. 어쩌면 성에서 차원종을 내보내는 걸지도 몰라. 총장이 차원종과 내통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했으니까 가능성은 충분해. 아니면 예전에 회수했던 칼바크의 가방 같은 걸 사용하는 걸지도 모르지.
자신의 죄를 인정하기 싫어서 저희를 이용하고 차원종의 힘까지 빌리고 있다는 건가요? 유니온의 수장이 그런 인물이었다니. 다시 한번 실망하게 되는군요.
나도 화가 나는 건 마찬가지야. 하지만 자세한 원인은 본격적으로 조사를 해봐야겠지. 차원종에게 성을 점령당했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말이야. 일단 성 주변을 좀 더 정찰하면서 단서를 찾아보자. 여기는 나한테 맡기고 다녀와. 위험해지면 언제든지 불러. 잽싸게 달려가서 도와줄 테니까.
정, 전개! 서, 선배님, 왜 여기에 계세요?
어, 어머나, 슬비야. 내가 중요한 할 얘기가 있어서 왔는데 그만 길을 잃어버렸네? 관리요원 여러분이 있는 곳으로 안내해 줄 수 있겠니?
잠깐, 당신 누구죠?
뭐, 뭐야, 똑같이 연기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한 거지?
보통의 선배님보다 장난기가 십오 퍼센트 정도 부족했습니다. 제 팬심을 우습게 보지 마세요.
치, 역시 이런 건 나랑 안 맞아. 직접 만나는 건 처음이군, 이슬비. 내 이름은 흑지수. 네 선배인 서지수. 알파퀸의 클론이다.
뭐라고?
난 자질구레한 설명 같은 건 잘 못하니까 일단 덤벼봐. 주먹으로 얘기하자고.
폭풍이다! 너무 강력해. 유니온 대체 무슨 짓을...
이 정도인가? 이만하면 괜찮을 것 같네. 잘 들어, 이슬비. 난 지금부터 네게 항복할 거야. 나를 제압하고 네 동료들이 있는 곳으로 나를 데려가줘. 말하자면 인질인 셈이지.
무슨 꽁꽁이죠? 허튼 수작 마세요.
믿든 말든 상관없지만 나는 너희의 도움이 필요해. 너희가 안심할 수 있게 날 구속해도 상관없어. 내가 너희를 공격한다면 날 사살해도 좋아. 그러니까 부탁할게, 슬비야. 나는 내 친구를, 사냥터지기 팀을 구해야만 해.
어, 일단은 데리고 가겠어요. 자세한 사정은 본부에서 듣도록 하죠. 하지만 명심하세요. 만약 우리 팀에게 손을 댄다면 당신도 사냥 터지기 팀도 용서치 않을 거라는 걸.
걱정 마. 나쁜 짓은 안 할 테니까. 더 이상 악당이 되고 싶진 않거든.
통신으로 보낸 이야기는 무슨 뜻이지? 알파퀸의 클론이라니. 설마
안녕, 교관. 직접 만나는 건 처음이네.
음. 너는
내 이름은 흑지수. 유니온이 무단으로 만들어낸 알파퀸의 클론이지. 사냥터지기 팀에 대한 협상을 하러 왔어. 잘 부탁해.
위상능력자의 클론 연구 성공했던 건가?
아니, 그렇지는 않을걸. 유니온이 연구한 클론 중 살아남은 건 나뿐인 모양이니. 내가 완성될 수 있었던 건 애쉬와 더스트가 실험에 적극적으로 개입했기 때문일 거야.
일단 김희정 임시지부장을 불러오겠다. 그 다음에 자세한 이야기를.
잠깐, 차원종이야. 이쪽으로 오고 있어. 전력은 아까와 비슷한 것 같고.
음, 레이더보다 반응이 빠르군. 서지수의 능력을 그대로 물려받은 건가?
그 영향도 있겠지만 이 차원종들 성에서 나오는 거거든. 계속 경계하고 있으니까 먼저 알게 된 것뿐이야.
정말로 성에서 차원종을 풀고 있었을 줄이야. 은희 언니의 말이 사실이었군요.
그렇다면 사냥 터지기 팀의 소행인가?
허튼 소리 하지 마. 내 앞에서 그 녀석들을 안 좋게 말하면 가만두지 않겠어.
음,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봐야 할 것 같군. 이슬비, 지금 바로 성에 나타난 차원종들을 처치해라.
그동안 나는 김희정 임시지부장과 함께 흑지수 이야기를 듣고 있겠다.
뭐야, 할 말 있어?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임시지부장과 교관에게 모두 말했어. 궁금한 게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 아니면 서지수를 흉내낸 가짜를 구경하려고 온 건가?
어, 유니온은 어째서 서지수 선배님의 클론을 만들었죠? 선배님을 이용하기 위해선가요? 그분은 반평생을 유니온에게 이용당하고 또 감시당하면서 살아왔어요. 그런데 어떻게 선배님한테 이런 짓까지 할 수가 있죠? 도대체 왜?
몰라. 그런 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나라고 이렇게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거든. 하지만 이것만큼은 말해줄 수 있어. 유니온 내부에 차원종과 손을 잡은 자들이 있어. 내 존재가 바로 그 증거야. 네 말대로 유니온은 서지수를 이용하기 위해 알파퀸의 클론을 만들었어. 하지만 유니온의 기술력만으로는 나를 완성시킬 수 없었지. 그래서 애쉬와 더스트가 나에게 개입했고, 유니온의 정확한 목적은 알 수 없어. 유니온에 복종하는 우수한 클로저가 필요해서였을 수도 있지. 혹은 처음부터 차원종의 협력이나 사주를 받았을 수도 있고. 애쉬와 더스트는 반차원종을 만들기 위해 날 완성시켰어. 자기들을 하나의 개체로 완성시켜줄 힘을 얻기 위해서. 나는 그들의 계획대로 반차원종이 되었고 그 녀석들을 한 몸으로 만들어버렸어. 이 부분에서 유니온의 개입이 있었는지는 몰라. 그런 거 알아볼 경황도 없었고. 나는 모든 걸 포기하고 사라지고 싶었어. 하지만 그런 나를 사냥터지기 팀과 서지수가 구해준 거야.
선배님이 당신을 살려줬다고요?
그래, 나도 자기들과 같은 인간이라면서 말이야. 정말 바보 같긴. 날 구할 때 서지수가 그러더군. 인간은 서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사냥터지기 팀을 도와줘야 해. 하지만 내가 거기에 있으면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어. 어쩌면 놈들에게 이용당해서 내 손으로 사냥터지기 팀을 공격할지도 몰라. 나는 인간으로서 그들을 돕고 싶어. 내게 힘을 빌려줘.
그렇게 고개 숙이지 마세요. 저도 인간으로서 당신을 도울 테니까요.
너 괜찮은 녀석이구나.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김가면 씨, 여긴 어쩐 일이세요?
벌처스는 어디든지 여러분과 함께하니까요. 이번에도 선배님을 돕기 위해 따라왔습니다.
그렇군요. 잘 부탁드릴게요.
선배님, 예상외로 담담하시군요. 임시 지부장님과 트레이너 씨가 선배님을 걱정했습니다. 선배님 입장에서는 흑지수 씨의 존재를 받아들이기 힘들 테니까요.
머리가 복잡하긴 하네요. 이세하는 누나라고 생각하며 잘 대해주란 말을 들었대요. 선배님이 흑지수 씨의 존재를 인정해버린 거죠. 그러면 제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잖아요. 당사자가 괜찮다는데 이런 상황을 웃어 넘길 수 있다니 서지수 선배님은 역시 대단한 사람이에요. 항상 어느 때고 선배님은 참기만 하시니까 오히려 제가 더 억울한 기분이에요. 이게 이상한 걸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선배님. 저도 당신의 후배라서 알지만요. 존경하는 선배가 이런 일을 겪었는데 속상한 건 당연합니다. 흑지수 씨를 받아들이기 힘들다면 억지로 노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배님에겐 그럴 권리가 있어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조금은 위로가 돼요. 고맙습니다, 김가면 씨. 저도 노력해 볼게요. 흑지수 씨도 본인이 원해서 그렇게 태어난 건 아닐 테니까요.
역시 어른스러우시군요, 선배님. 덕분에 안심했습니다. 흑지수 씨 말대로 사냥터지기 팀 자체를 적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도 사실 정의로운 클로저 요원이에요. 다시금 차원종의 침공을 받은 뉴욕과 신서울을 구해냈고 차원종에게 이용당해 고통받던 흑지수 씨를 구해냈으니까요. 그들은 그저 자신들의 위치 때문에 명령을 쉽게 거부할 수 없을 뿐입니다. 사냥터지기 팀은 유니온 상부의 직속 관할팀입니다. 간부들의 영향력이 아주 강한 팀이죠. 그래서 총장이 옳지 못한 일을 한다는 걸 알아도 명령을 거부하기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총장의 신병을 확보하려면 그들을 반드시 거쳐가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설득해서 협력을 얻는 편이 좋겠죠. 우선 흑지수 씨가 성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했습니다. 루트는 둘로 나뉘는데요. 다른 루트는 늑대계 대원 여러분께 맡길 예정입니다. 그럼 성 내부 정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차원종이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하시고요.
어, 요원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샤오린 씨, 여긴 어떻게...
아, 그게 말이죠. 그때 공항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가게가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수행을 떠나볼까 했는데 어쩌다 보니 유니온에 스카웃됐네요. 원래는 사냥터지기 팀에 있었는데 김가면 씨를 따라서 여러분과 합류하게 됐어요. 잘 부탁드릴게요. 자, 임무 다녀오느라 배고프실 테니 우선은 식사부터 하세요. 갓 쪄낸 따끈따끈한 만두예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요원님, 혹시 사냥터지기 팀이 나쁜 짓을 한 건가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총장은 돌이킬 수 없는 악행을 수도 없이 저지른 사람이에요. 사냥 터지기 팀은 그 총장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사냥 터지기 팀이 끝까지 총장을 비호한다면 결국 충돌할 수밖에 없겠죠.
음, 그렇군요. 제가 사냥터지기 팀의 요원들을 전부 만나본 건 아니지만 나쁜 사람은 없어 보였거든요. 게다가 사냥터지기 팀에는 신입 클로저들도 있어요. 요원님 또래쯤 되는 미성년자들이지만 정의감이 투철한 친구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일부러 그런 나쁜 사람 편을 들 것 같지는 않아요. 부탁드릴게요, 요원님. 만약 사냥터지기 팀과 마주치게 된다면 싸우기 전에 그분들을 잘 설득해주세요.
네, 샤오린 씨가 말씀하신 대로 해볼게요. 김가면 씨도 사냥 터지기 팀이 나쁜 사람들은 아니라고 했으니까요.
쎄쎄! 정말 고마워요, 요원님. 답내로 맛있는 도시락을 준비해놓고 기다릴게요.
긴급 상황이다. 고성 내부에 사냥 터지기 팀의 요원이 출현했다. 인질로 붙잡은 흑지수를 돌려달라고 요구하더군.
인질이라니, 제 발로 걸어온 거잖아요.
그래. 하지만 흑지수는 총장의 악행을 밝히는 데 꼭 필요한 증인이다. 그녀 본인 또한 성으로 돌아가기를 거부하고 있지. 아무래도 직접 나가서 대화를 해봐야 할 것 같다. 흑지수는 지금 김희정 임시지부장과 함께 총장에 대한 정보를 대조하고 있는 중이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꺼내봤지만 사냥터지기 팀의 요원을 만날 생각은 없다고 하더군. 아무래도 그녀는 자신이 이성을 잃고 그들을 공격할지도 모른다고 불안해하는 것 같았다. 출연한 요원의 이름은 볼프강 슈나이더. 사냥터지기 팀의 정예 클로저 중 한 명이다. 전투 방식이 다양하고 임기응변에 뛰어난 베테랑이지. 대화를 거부하고 전투에 들어간다면 일이 복잡해질 거다. 우선 그를 만나 대화를 시도해주기 바란다. 상대하기가 버겁다고 판단되면 즉각 후퇴하도록.
좋아, 멍청이들.
반역자들의 일원인가?
한꺼번에 덤벼!
생각보다 어린 녀석도 왔군.
당신이 사냥 터지기 팀의 요원 볼프강 슈나이더인가요?
그래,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흑지수를 풀어줘. 그녀는 아직 요양이 필요한 상태야. 인질을 잡는 건 비겁하잖아. 요구할 것이 있으면 당당하게 말하라고. 어린애를 괴롭히는 취미는 없지만 너도 한 사람의 클로저니 얕잡아 보면 신뢰가 되겠지.
아, 잠시만요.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흑지수 씨는 저희의 인질이 아니에요. 흑지수 씨의 부탁을 받고 데려간 거예요. 자발적으로 우리에게 투항한 거라고요.
자발적으로 투항했다고?
이봐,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에 누가 속을 것 같... 제기. 반박하려고 했는데 이미 선례가 있어. 하지만 그녀가 그런 행동을 보였던 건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였지. 이쪽도 확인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군.
잠시만요. 저도 확인해 볼 것이 있어요. 당신들 사냥 터지기 팀도 진심으로 총장을 따르는 건 아니죠?
진심이라. 할 수만 있다면 진심으로 너희에게 붙어서 반역에 가담하고 싶군.
그럼 어쩔 수 없이 싸워야만 하는 사정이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흠. 눈치가 빠르고 똑똑한 친구로군. 어디 한번 그 똑똑한 머리로 마음대로 해석해봐. 이 선생님이 점수를 매겨주지.
역시 총장을 감쌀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는 거로군요. 만일 총장이 저지른 부정의 증거가 있다면 물러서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흠. 그쪽에 머리가 잘 돌아가는 친구가 있어서 다행이군.
사냥터지기 팀의 요원을 만나고 왔구나. 상황은 모니터링하고 있었어. 갑자기 나타나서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교전이 일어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흑지수 씨를 납치했다고 오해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희에게 적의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기 전까지는 총장을 따를 수밖에 없다고도 했고요.
그래. 김가면 씨와 샤오린 씨에게 이야기는 들었어. 사냥터지기 팀도 우리처럼 미성년자인 클로저들이 있다고. 보호자로서 무모한 선택을 할 수는 없었겠지. 내가 그의 입장이라도 그렇게 판단했을 거야. 그래도 총장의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사냥터지기 팀의 협력을 얻어야만 해. 지금 우리가 가진 정보만으로는 설득하기 힘들겠지. 결정적인 증거는 모두 총장파의 간부들이 없애버렸으니까. 흑지수 씨에 대한 일들은 그들도 이미 알고 있을 거고. 좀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한데.